大家好, 여러분 안녕하세요. 나나쌤입니다. 和妈妈一起玩, 엄마랑 같이 놀자 라고 되어 있어요. 엄마랑 같이 놀아요. 엄마가 같이 놀아주면 되게 아이가 좋아하죠. 단 정말 10분, 단 30분이라도 아이한테만 딱 집중해서 뭔가를 가르치려고 하지 않고 순수하게 놀아준다는 거 굉장히 힘들더라고요. 그래도 아이들은 엄마랑 노는 거 굉장히 좋아하죠. 그렇죠? 제가 조금만 놀아줘도요, 우리 아들 저를 얼마나 좋아하는 그 표시를 내는지 몰라요. 평소엔 아빠 좋아하다가 엄마를 굉장히 좋아하는 표를 많이 내요. 사랑한다고 하고. 和妈妈一起玩, 엄마랑 같이 놀아요. <laughs> 자, 오늘 문장들 보도록 하겠습니다. 엄마와 딸이 얘기합니다. 엄마가 얘기하죠. 소꿉놀이 할까? 想玩过家家吗?想 뭐뭐 하고 싶다. 玩 놀다. 过家家吗? 过家家는요, 소꿉놀이란 뜻이고요. 마 물어보는 거고요. 好啊 좋아요. 좋다고 하죠. 娃娃在哪儿? 娃娃, 娃娃 몇 번째 등장하네요. 그쵸? 인형. 在哪儿 어디 있니? 在 어디 어디에 있다 라는 뜻이에요. 있다. 哪儿 어디. 在这儿 있어요. 여기. 우리가 这个 몇 번 봤죠? 여기 r 붙여서 这儿 하게 되면요, 장소가 됩니다. 그래서 여기가 됩니다. 在这儿. 네, 그 다음 문장 보도록 하죠. 누가 아빠 할까? 문장이 나와요. 谁来假扮爸爸?谁 하면 누구라는 뜻이죠. 그리고 假扮 하면 가장하다, 뭘 분장하다라는 뜻이고요. 爸爸, 아빠, 그쵸? 그리고 来가 왔는데요. 来는 오다라는 뜻으로 주로 쓰이죠. 근데 그런 뜻 외에도 여러 가지 뜻이 있습니다. 여러 가지 의미로 사용이 되는데요. 오늘 이제 우리가 볼 그런 의미는요, 동사 앞에, 어떤 동사 앞에 쓰여서 이 일을 누군가가 하겠다는 걸 나타내는 거예요. 예를 들어서 여기도 보시면 我来 이렇게 돼 있죠. 그럼 내가 온다 라는 게 아니라 내가 그것을 하겠다라는 거예요. 그래서 요렇게 잘 쓰입니다. 我来 내가 할래요. 예를 들어서 어떤 상황에서 누가 이걸 할까? 我来 내가 한다. 뭐 아니면 我先来 내가 먼저 하겠다. 이렇게 하다라는 의미로 구체적인 동사를 사용하지 않고 하다라는 의미로 사용되면서 쓸 수가 있는 거죠. 그래서 어떤 일을 하려는 걸 나타내는 거예요. 어떤 동사 앞에 쓰이거나 혹은 동사 없이 아예 동사가 오지 않았죠. 아예 동사 없이 그 동사, 어떤 구체적인 동사를 대체하면서 이 일을 하겠다라는 의미를 나타내기도 합니다. 그래서 오늘 이 두 문장에서는 그런 의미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자, 그러면 다음 우리 대화를 보도록 할까요?
이번에는요, 찰흙놀이 할까 얘기하네요. 엄마랑 찰흙놀이 할까? 想玩粘土吗? 하고 물어요. 想 하고 싶다, 玩 놀다, 粘土 하면 진흙인데요. 粘이라는 거는 동사로 끈적끈적한 걸 얘기해요. 끈적끈적하고 찐득찐득하고 점성이 있는 걸 얘기하고요. 土가 흙이죠. 그러니까 점성이 있는 흙이니까 찰흙이 되겠죠. 찰흙 가지고 놀까 하고 얘기해요. 太好啦,太 뭐뭐라죠. 그래서 너무 좋아요. 你想做什么?你 너는 想 하고 싶다, 做 만들다, 什么 무엇을, 너 무엇 만들고 싶니? 하고 얘기해요. 이 문장 많이 보셨죠? 我想做一只小狗. 나는요, 하고 싶어요. 만들다. 一只小狗. 小狗는요, 강아지예요. 狗 하면 개고요. 小狗 붙으면 좀 어리고 작은 그런 사물이나 동물 뭐 그런 것들에 쓰이는데요. 여기서는 이제 강아지를 얘기하겠고요. 一只 한 마리를 얘기하죠. 동물을 세는 양사로 只를 씁니다. 一只小狗. 와, 你做的真好. 너가 만든 정도가 真好. 진짜 좋다. 정말 잘 만들었네. 라는 뜻이겠고요. 是不是非常酷?是不是 하게 되면요. 이다 아니다 라는 뜻이에요. 입니다 아닙니다 라는 뜻이고요. 非常 굉장히酷 멋지다 라는 뜻입니다. 이 酷는요 외래어예요. 쿨의 외래어인데 근사하다, 멋지다, 쿨하다 뭐 이런 뜻이에요. 그래서 좀 젊은 사람들이 예전에 많이 썼고요. 지금은 뭐 누구나 잘 많이 쓰는 단어인 것 같아요. 쿨하다, 정말 멋지다, 근사하다 라는 뜻으로 酷 이렇게 쓰입니다. 원래 이게 뭐 뜻은 다른 뜻도 있어요. 원래 뭐 잔혹하다라는 뜻도 있고 강렬하다는 뜻도 있고요. 근데 외래어로 쿨을 酷 이렇게 한자로 표시하는 겁니다. 그래서 멋지죠? 하고 묻는 거죠. 说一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심심해요. 我觉得很无聊. 我 나는 觉得 느낍니다. 매우 很无聊 무료하다고 无聊. 그래서 심심해요. 요거를요. 无聊 혹은 很无聊 이렇게만 쓰셔도 돼요. 나는 뭐뭐라고 느끼다 라는 觉得까지 쓰셔도 괜찮겠고요. 짤막하게 很无聊 쓰셔도 되는 겁니다. 마음에 안 들어요. 我不喜欢这个. 나는 좋아하지 않아요. 喜欢 좋아하다. 这个 이것을. 그래서 不니까 안 좋아한다 이것을. 다른 놀이 하면 안 돼요. 可以玩别的吗?可以는 허락을 받을 때 쓴다고 했죠. 가능, 허락을 얘기할 때. 그래서 가능합니까? 하고 물어보고 있어요. 可以吗? 玩 놀다, 别的 다른 것이죠. 이렇게 주물러봐. 像 하게 되면요. 마치 뭐뭐 같다, 뭐뭐와 같다라는 뜻이에요. 그러니까 이렇게 똑같이 해보라는 거죠. 这样 이렇게 捏 주무르다, 뭐 빚어 만들다, 빚다 라는 뜻이에요. 그래서 차라리 이렇게 주물러봐, 이렇게 빚어봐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.
반대말 보도록 할게요. 지루하다, 无聊 아까 나왔죠. 很无聊. 재미있다, 有趣가 나왔어요. 흥미가 있는 거죠. 有 있다, 趣 흥미. 그런데 이거 말고 우리 앞에서 배운 거 있어요. 뭐가 있을까요? 재미있다, 한 적 있죠? 한번 생각해 보시겠어요? 어떤 걸까요? 네, 맞습니다. 有意思, 그쵸? 有意思 배웠죠? 有意思, 有趣 같이 외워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자, 이것만은 외워요. 오늘은 어떤 문장이냐면요. 你想做什么입니다. 이미 앞에서 한 세 번쯤은 보지 않았나 싶어요. 너 뭐 만들래? 너 뭐 하니? 뭐 이런 것들, 그쵸? 그래서 너는 하고 싶다, 做 만들다 하다, 什么 무엇을. 너 뭐 만들고 싶니? 너 뭐 하고 싶니? 라는 뜻입니다. 아시겠죠? 你想做什么? 아이가 심심해할 때 너 뭐 하고 싶니? 你想做什么? 이렇게 물어볼 수 있겠죠. 그리고 정말 만들기를 한다든지 이럴 때도 마찬가지로 할 수 있고요. 이 做가 만들다라는 뜻도 있고 뭔가를 하다라는 뜻도 있어요. 자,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은 찰흙을 사서 한번 아들하고 한번 해봐야 되겠어요. 우리 뒤에 보시면 뭐 미술놀이를 할 때라거나 상황에 맞는 표현들이 정리가 되어 있는 거 아시죠? 네, 그렇게 정리된 거 보시면서 한번 놀이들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우리 교재의 뒤쪽에 보시면 찰흙놀이라든지 뭐 역할놀이를 한다든지 그리고 붙이기, 미술놀이 같은 걸 할 때, 그림 그리기 같은 걸 활동할 때 할 수 있는 문장들이 정리가 되어 있어요. 그래서 그 중에 몇 가지를 좀 외우셔서 아이랑 같이 할 때마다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너무 욕심 많이 부리지 마시고요. 그 중에 몇 가지만 하셔도 굉장히 잘하신 거예요. 아시겠죠? 자, 오늘 여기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 再见.